안녕하세요. 학현입니다.
오늘은 판다TV님께서 부탁하신
모티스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모티스의 등급이 실버이므로 true silver 모티스를 껴줍니다. 그럼 브롤볼 바로 go go. 우리 팀에는 프랭크 소시지와 폭탄 아라범이 있군요. 일단 저는 왼쪽 사이드로 가줄게요. 무빙으로 축구공 폭탄을 피해줍니다. 저는 콜트와 게일에게 붙어줄게요. 쏠게요. 이야 다이너 형님의 슈퍼 세이브. 빠르게 다시 라인을 올려줍시다. 패스 넣어주고 게일을 조금 압박하죠. 바로 올라가줍니다. 날아가줍니다. 자, 이제 궁이 찼으니 공격하러 갑시다. 확실히 모티스가 이번 업데이트로 강해졌네요. 방금 뭐가 지나갔죠? 허. 무지성 돌진, 궁. 이걸 써내 크크. 깨끼 빠빠 잘해줍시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시 부활해줍니다. 이거 막을 수 있으려나? 오, 다이너 딜이. 팀원 부활했으니까 같이 백업합시다. 아이쿠 실수. 할러. 오다이너 가젠 무엇 크크. 콜트랑 다이너 피하면서 라인 올립시다. 와, 궁 날릴 뻔. 도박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죽었네요. 이번 턴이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이야, 프랭크 형님의 5cm 원더골. 감아차는 게 거의 손흥민급 크크. 형님 덕에 깔끔하게 승리. 바로 다음 판 가보죠. 팀원은 까마귀와 전갈 윌로우가 있네요. 이번 판에는 오른쪽 사이드로 가봅시다. 기회 보고 있다가 나가죠.
어쩌다 보니 상대팀 골대까지 왔군요. 조금만 더 신중하게 할걸. 다시 가봅시다잉. 까마귀와 함께 견제해주죠. 딸핀이 튀어줍시다. 바로 윌로우랑 팸 잘라줍시다. 체력으로 밀고 들어가죠. 바로 고링. 아까와 똑같이 옆으로 빠집시다. 이번에 조금 모험했네요. 그냥 레온 궁으로 자르고 올라갑시다. 공 들고 올라가죠. 약간 무리했지만 이득을 많이 봤네요. 이번에도 강 들어가죠. 랜덤크가 웬일로 잘하지? 잘하면 모티스 700점 복귀 가능해지노? 바로 다음 판 flag 회수 크크. 일단 수비 먼저 해줍니다. 다이너형 패스 이거 맞아? 마음을 가다듬고 다음 판 가보자.
뭐지? 뭐야 이거?
에헤이, 조졌네 이거.
가젯 낭비 플러스 무지성 돌진 사망. Flag 회수 뭐냐 크크. 이번 판엔 꼭 이겨야 한다. 우리 팀에는 곰탱이와 용암소는 저격수가 있네요. 이번에도 오른쪽 사이드로 빠집시다. 바로 엠버에게 들어가 볼게요. 잘라주고 압박해줄게요. 계속 압박하죠. 들어가 줍시다. 죽었네요.
라인을 올릴게요. 드리블. 또 사이드로 올라갑니다. 빼는 척 하면서 다시 들어가 보자. 이번엔 궁 좀 야무졌다 크크. 확실히 buff 받으니까 궁딜이 세네 크크. 오, 맨디 궁 뭐야. 들어가자. 아, 엠버 자르러 올라가 줍니다. 궁으로 콜트도 함께 자르죠. 패스 받고 들어가자. 하, 트롤짓 했네 크크. 허. 까마귀와 바이런이 같은 팀이네요. 왼쪽으로 갑니다. 잘 막았네요. 바로 침투해줍시다. 눈치껏 빼주고 다시 한번 찔러줍시다. 이야, 이건 좀 쩐데 크크. 왼쪽에서 간 보다가 프랭크 쪽 찔러줍니다. 프랭크 자르고 잠깐만, 라인 다 뚫렸는데 역시나 먹혀버렸네요.
Mortis, bringer of doom! Gloom and doom!
다시 천천히 풀어나가 봅시다.
맨디를 찔러줍시다.
Witness my power!
몸빵으로 그냥 밀고 넣을게요. 점점 트로피가 복구되고 있네요. 과연 뭐가 뜨이지? 하필 골드. 참고로 막판은 자막 없어요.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Somebody call for Surge?
Dashing tantrum. Finger of doom. You fiend! How dare you! Slice and dice! You fiend! Gloom and doom! Mortis the Magnificent! Mortally wounded! Have much fear, Mortis is here! Gloom and doom! Dash and destroy! Mortis the Mortal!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Gloom and doom! How dare you! Dash and destroy! How dare you!
I'm mortified.
영상을 끝내려 했으나 점수가 불편해 학현이는 한 판을 더하게 되는데 그렇게 학현이는 캐리 아닌 캐리수 650점을 달성했다고 한다.